안녕하세요. 오마이황토의 홍성삼입니다. 이번 영상은 해남 별빛 한옥마을의 화덕만들기 영상입니다. 저기 보이는 한옥들이 위치한 곳이 해남 별빛 한옥마을입니다. 어. 기다려. 수도가가 있고 장독대가 옆에 있습니다. 화덕 만들 장소는 여기입니다. 사용할 핑크색 돌상판, 구들장, 검정벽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해남 별빛 한옥마을 야외 화덕 만들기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특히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라 고등학교를 졸업하여 대학생 새내기가 되는 아들과 함께 합니다. 작업 과정에서 서로 도와주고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화덕 만들기의 순서를 오랜만에 정리해봅니다. 일. 장소 선정. 우선적으로 화덕을 만들 장소를 선택해야 합니다. 필요한 공간은 가로 세로 이 미터는 있어야 합니다. 가능하면 수도가가 있는 곳이 가마솥을 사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가마솥 구매. 가마솥의 재질에 따라 무쇠, 스테인리스, 양은 중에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용도가 아닌 이상 크기는 가능하면 입구 지름 기준 오십 센티미터 이하로 추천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가마솥 구매 가이드 영상을 참고하여 주세요. 세 번째, 재료 준비. 적벽돌, 시멘트, 모래, 줄눈 시멘트, 구들장, 필요한 공구. 간혹 내화 벽돌을 말씀하시는데요. 일반 적벽돌로 사용하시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기초 만들기. 기초의 높이는 마당의 높이에 따라 정합니다. 본체 사이즈는 가마솥의 크기에 따라 조정하여 정합니다. 일반적으로 가마솥 입구 지름이 오십 센티미터 이하인 경우 화덕의 사이즈는 가로 일 점 팔 미터, 세로 일 미터로 제작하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굴뚝의 공간이 추가되고요.
크레인하고 장비하고 해가지고 이게 견적이.
몇 시야, 대경아?
다섯 번째, 화덕 본체 만들기. 벽체 쌓기를 하여 본체를 만들고 가마솥 후렁이, 함까지 만듭니다. 벽돌의 마감은 줄눈 작업으로 마감합니다. 여섯 번째, 화덕문 설치. 야외 화덕이다 보니 화재를 대비하여 화구 설치를 추천합니다. 일곱 번째, 속채움. 속채움은 시멘트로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희는 모래로 채워주고 있습니다. 모래로도 충분히 벽돌을 고정시켜 줄 수 있으며 화덕 내부의 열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여덟 번째, 화덕 상판 설치. 시멘트로 마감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시멘트보다 이렇게 돌상판을 해드리는 것이 더 견고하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아무래도 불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는 공간이라 시멘트는 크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크랙이 발생하여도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아홉 번째, 가마솥 설치. 가마솥은 수평을 유지하면서 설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마솥 옆으로 연기가 새지 않도록 마무리해야 합니다. 다만 가마솥을 고정식으로 하면 연기가 거의 새지 않지만 이동식으로 설치하게 되면 아무래도 틈이 있어 조금씩 연기가 셀 수 있는 점은 감안하세요. 열 번째, 굴뚝 시공. 굴뚝의 높이는 일 점 육 미터로 하면 되는데요. 가끔 높은 굴뚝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굴뚝이 높으면 굴뚝 하부 기초가 더 커지고 튼튼해야 하는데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굴뚝의 머리는 판재로 덮으면 깔끔합니다. 판재로 덮을 때 그래도 한 치, 그러니까 삼 센티미터 정도 날개를 내밀면 좋습니다. 빗물도 안 들어가고요. 열한 번째, 줄눈 작업. 벽돌의 사이를 채워주는 작업입니다. 줄눈 작업을 한 상태와 안 한 상태는 디자인적으로도 차이가 있고 기능적으로도 차이가 있습니다. 벽돌과 벽돌 사이를 튼튼하게 해주기도 하고 방수의 기능도 합니다. 열두 번째, 완성 후 테스트. 불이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가마솥에 물을 넣어 아궁이에 불을 지펴 확인하면 됩니다.
바람이 이렇게 불, 부니까 더 빨리 들어가니까 안쪽에서 뜨면 이제 음식이 더 안 익겠죠. 그래서 이제 일정 부분 하, 이제 음식이 됐다 싶으면 어, 문 닫아 놓고 구들방도 그렇게 하거든. 열 저장을 하려고 한다면 음. 물 일정 부분 숯이 거의 다, 다 탔으면 이제 문을 닫아 놓으면 열 저장이 되- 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 뜸을 들인다든지 하게 되면 이제 숯 만들어 놓고 닫아 놓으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일렁이지 않습니까? 음. 너무 잘 들어가는 거니까.
열세 번째, 주변 정리. 주변 정리를 잘해야 마무리가 깔끔하겠죠. 이렇게 하는데 약 삼 일 정도 소요됩니다. 물론 야외 작업이다 보니 날씨의 영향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상 야외 화덕 만들기 순서입니다. 현장의 상황 그리고 작업 상황에 따라 시공하시는 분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하는 대략적인 과정을 순서로 정리해 봤습니다.
이렇게만 해놔두면 껐어? 여기서 찍고
아직 지붕 안 하신 거 아니에요?
하려고.
해가지고 빨리 돌리면 편집 프로그램에서 빨리 돌리면 되지 뭐.
그렇죠.
넘어질 뻔했다.
줄, 줄자 어디 있어요?
지붕도 완성된 거예요, 그러면?
좀 붙네. 아, 아, 뗄 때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 이거 음식을 하는 거니까 요 정도에서만 하시면 됩니다.
음, 어,
구들방처럼 안에다 불 떼는 게 아니라 약간 이제 끄실려도 원래는 더 끄실리게 하는데 끄시는 게 끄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약간 뭐 하는데 바, 바람이 옆에, 아, 여기 있어 계시죠.
음, 음,
여기 바람이 이렇게 불, 부니까
아,
음,
더 빨리 들어가니까 안쪽에서 뜨면 이제 음식이 더 안 익겠죠. 그래서 이제 일정 부분 하, 이제 음식이 됐다 싶으면 어, 문 닫아놓고 구들방도 그렇게 하거든.
음,
열 저장을 하려고 한다면 물, 일정 부분 숯이 거의 다, 다 탔으면 이제 문을 닫아놓으면 열 저장이 되, 되듯이 이것도 마찬가지 뜸을 들인다든지 하게 되면 이제 숯 만들어 놓고 닫아 놓으시면 되고, 지금 이렇게 일렁이지 않습니까?
음,
네. 너무 잘 들어가는 거니까 이게 좀 더 바깥에서 떼도, 지금 이 바깥에서 떼도 막 바람이 이렇게 쳐버리니까 저, 저 정도는 괜찮을 거예요.
예,
이제 쳐버리니까 이제 그래 막 들어가잖아요.
예,
이렇게 이렇게 닫아놓아도 벽돌 같은 거 해가지고 벽돌 같은 거 이렇게 놔, 놓으셔도 덜 들어갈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냥 뭐 조절 조절하시면서 하면 되고. 되셨죠. 이 상태에서 문을 닫으면 이제 불이 꺼져요.
온도가 안 들어가니까.
예. 불이 꺼지면 저기서 연기가 나옵니다.
예,
나오죠.
예,
연기가 나오죠.
예.
예.